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괜찮으세요? 너무 좀 쌀쌀하시지요? 끝까지 이렇게 자리 질서정연하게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네? 이뻐요, 이쁩니다. 예. 이쁜 편이에요. 예. <laughs> 그 모니터 스피커 MR 소리 좀 많이 줄여주세요. 동원이 팬클럽이시군요. 아이고, 제가 얼른 또 무대를 얼른 후딱하고 퇴근을 해야 또 잘생긴 동원이가 올라오니까 다음 노래 얼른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알았어요. 다음 노래는 목포행 완행열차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괜찮으세요? 너무 좀 쌀쌀하시지요? 끝까지 이렇게 자리 질서정연하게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네? 이뻐요, 이쁩니다. 예. 이쁜 편이에요. 예. <laughs> 그 모니터 스피커 MR 소리 좀 많이 줄여주세요. 동원이 팬클럽이시군요. 아이고, 제가 얼른 또 무대를 얼른 후딱하고 퇴근을 해야 또 잘생긴 동원이가 올라오니까 다음 노래 얼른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알았어요. 다음 노래는 목포행 완행열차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괜찮으세요? 너무 좀 쌀쌀하시지요? 끝까지 이렇게 자리 질서정연하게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네? 이뻐요, 이쁩니다. 예. 이쁜 편이에요. 예. <laughs> 그 모니터 스피커 MR 소리 좀 많이 줄여주세요. 동원이 팬클럽이시군요. 아이고, 제가 얼른 또 무대를 얼른 후딱하고 퇴근을 해야 또 잘생긴 동원이가 올라오니까 다음 노래 얼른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알았어요. 다음 노래는 목포행 완행열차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